재밌고 좋은 데 가는 거예요? 어?
재밌고 좋은데 아니면 안 갑니다.
서원이라는 거예요, 서원?
그렇죠.
그러니까 정확하게 서원이 뭐예요?
그러니까 예전에 학교 같은 데인 거예요. 학교, 대학.
그렇지.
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무성서원입니다.
전라북도에 유일하게 딱 하나 있는 게 바로 이 무성서원이에요. 여러분, 소문이 무성했던 거 알죠? 예, 그게 이 무성서원이 여기입니다, 여기. 저 뭐야, 저 양반은?
근데 저기 공부하시는 분이 <laughs>
아니, 지금 저게 고양이요, 뭐요?
아,
귀때기가 커.
저기 누구?
토끼다.
저희가 오늘 정읍의 사계절에 따라서 어디를 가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
자, 이건요, 내가 볼 때 아이들 교육으로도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역사책에도 나오는 서원에 대한 그 역사 자료가 있거든요. 그러면 다음 칸으로 가야 되니까 한번 저쪽으로 가볼까요? 네.
예, 여기가 이제 사당인가 봐요.
교무실. 교무실.
정읍은 볼 게 너무 많아요. 봄에는 작은 도시에 꽃도 피고 그 옆에 시장이 있고.
네. 정읍 샘골 시장도 내가 잘 알고, 거기가 100년이 넘었다며.
맞아. 맞습니다.
그리고 또 신태인 시장, 그리고 내장산이 봄에도 또 기가 막힌 거 아니에요?
그쵸. 아기 단풍들 파릇파릇 해가지고 걸어다니면 정말 막 피톤치드가 그냥 몸에 솟솟.
그러면 이제 봄만, 이제 봄하고 가을만.
아니야, 아니야. 그렇게 생각하면 오산이죠.
여름은 뭐예요?
아, 여름에는 물.
응.
여기 이 무성서원이 있는 곳이 칠보인데요.
응.
이 칠보가 물이 많은 곳이에요. 그래서 이 물을 활용해가지고 어린이 물테마 공원이 있어요.
있는.
칠보 물테마 유원지, 박물관도 있어요.
응. 입장료 비싸겠네.
입장료는 뭐 거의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.
응.
칠보에는 또 유서 깊은 피향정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에 여름에 연꽃이 피어요. 그럼 이제 여름을 지나 가을로 가면 이제 뭐 가을은
응. 게임 끝! 가을은 얘기하지 마라. 그냥 내장산 하나로도 끝이요.
끝! 거기 보면은 또 우화정이라는 정자 있잖아요.
응.
또 거기에서 또 케이블카를 또 탈 수가 있고, 그래가지고 또 한번 다 올라가서 내장산 단풍을 막 내려다 보면 막 무슨 뭔가 꽃핀 병풍을 보는 듯한 느낌.
응. 응. 위에서 내려보는, 응. 쓰러지지.
또 국화도 있어요. 구절초.
어디에?
구절초 테마공원이 또 쫙 펼쳐져 있습니다. 아, 정말 이쁜 이 하얀색 꽃이 산을 그냥 덮어서 그냥 확 덮어가지고 그냥 향기가.
오호, 정읍은 뭘 이렇게 복잡하다냐. 응. 여기 정읍은 말 그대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 1년 365일이 그냥 오면 즐거울 수 있는 공간. 마음은 가볍고 돌아갈 때 기쁘고.
그렇죠. 돈도 많이 안 들어.
오, 여러분, 정읍 꼭 한번 오세요. 무조건.
안 올 이유가 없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돈 있는 분들은 정읍에 땅 좀 사세요. 네.
봄에도 좋고
아이고 참, 여름은 더 좋아요.
가을에는 환상적이고
얼렐레, 겨울은요 싫어져요. 좋아갖고.
사계절이 아름다운 정읍으로 오세요.
<laughs> 오세요. 난 땅 사러 갈 거요.
돈이 없잖아요, 돈이.
아, 빚내면 되지.